준비됐어? 까볼까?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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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리.
안녕하세요. 직장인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여러분이 제 유튜브 채널에 뭐 댓글창에 올려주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대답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쉽게도 아직 유튜브 채널이 활성화되지 않아서 댓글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하고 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어떤 좋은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요즘에 이제 직장인들이 블라인드 좀 많이 하잖아요. 저도 블라인드 종종 들어가가지고 아, 직장인들은 어떤 고민을 하지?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은 아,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글들이 막 고민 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연애, 회사 생활, 이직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그 블라인드에 올라온 글 중에서 여러분하고 공감할 수 있는 글들을 좀 찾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대답, 나라면, 어, 저라면 이런 게 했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내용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핸드폰을, 예, 블라인드 앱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아, 여기 핸드폰이고요. 보시나요? 네. 이게 보면, 아이고, 블라인드 앱이 있습니다. 엘에이치 사태 때 됐던 거죠. 실행하면, 네, 여기에 이제 제가 질문은 사실 미리 이렇게 선택을 해놨어요. 왜냐하면 토픽이라는 주제에 십구 금 질문들이나 뭐 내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활기왕성하신 분들이 블라인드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제가 <laughs> 부러워가지고 네, 분들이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질문을 한번 골라봤는데 굉장히 많은 질문 중에 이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이십대로 돌아간다면 이런 질문이 서른아홉 건이나 뭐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마도 미래에 대한 좀 불안감이 이십 대에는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십 대 때 그랬었거든요. 회사에서 받는 돈은 적은데 그걸 가지고 산다든지 연애를 한다든지 그런 경제적으로 나중에 언제 독립을 할 수 있을까, 뭐 은퇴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이 했고, 과연 이 일이 내 적성에 맞나? 내가 잘 하고 있는 건가?
내 미래가 주변에 있는 선배들인데 과연 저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그런 고민을 하는 게 당연하죠. 왜냐면 아직 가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하는 게 당연한데, 저는 제가 만약 이십 대라면, 이제 사십 대지만 라면 아, 이런 것들이 좀 집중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는 연애고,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왜 연애와 운동을 이렇게 꼽았냐면, 그 일단 연애는 뭐든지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공부든 결혼이든 뭐 그런 것들. 근데 이십 대는 인생에서 가장 혈기왕성하고 에너지가 충만한 때거든요. 이런 시절에 그 자기 에너지를 가지고 자기 배우자를 짝을 찾는 활동을 해야지, 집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있던가 아니면 뭔가 열심히 해가지고 될똥말똥한 것들을 하고 있던가 그런 것보다는 그 밖에서 이제 연애를 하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면서 내 배우자로 맞는 사람들이 누굴까라는 그런 경험치를 쌓아야지 되지 않을까? 왜냐면 연애는, 연애는 물릴 수가 있거든요. 헤어진다든지 다른 사람을 만나든지. 그렇지만 결혼은 그게 끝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들이 결혼도 잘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라면 이제 우선 첫 번째로 연애를 열심히 해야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 두 번째는 이제 운동으로 꼽았는데요. 왜 운동으로 꼽았냐면 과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뭐 성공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제 생각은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가족의 행복과 본인의 건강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행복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건강도 행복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혹시 이십 대라면 이제 어디 아프지 않고 한창 건강할 때죠. 피로 회복도 잘 되고. 근데 한 사십 대 이제 결혼하고 이제 살찌고 그럴 때부터 막 아프기 시작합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면 그때 이제 건강을 챙기려면 그거는 이제 건강을 지키는 게 아니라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건강을 더 아, 나쁘지 않, 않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약을 먹다든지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게 그 더 건강해지기 좀 힘들어지죠. 이십 대처럼 이렇게 활력, 이렇게 아픔에 대한 회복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일단 건강을 하려면 운동을 해야 되고, 또 운동을 해야 되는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사람이 이제 무슨 일을 하든지 자신감이 있어야지 일을 할 때 좀 추진력도 있어 보이고 또 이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돈이 많던가 뭐 그러면 뭐 그 돈에서 나오는 자존, 자신감이 있겠죠. 대부분 돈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자신감이 나오는 근원이 또 몸에도 있거든요. 몸에 있기 때문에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피부색도 좋아지고 어깨도 넓어지고 자세도 발라지고 뭐 보통 이렇게 되죠. 저도 옛날 얘기지만 군대에 있을 때 후배가 후임이 몸이 엄청 좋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되게 겸손했는데 그 겸손함에 나오는 그 에너지, 그 에너지에 제가 선임이지만 그 친구한테 함부로 못했거든요. 혹시나 이제 화낼까봐. 어쨌든 그 제가 만약에 이십 대라면 두 가지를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연애랑 운동을 확실하게 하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제 젊음을 더 가치 있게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또 제 생각에 또 공유, 공감을 하시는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죠? 그렇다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것에 대해서도 한번 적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